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아, 더워요.
아니, 발가락쌤, 어떻게 교실 먹방으로 또 처음 뵙네요.
이야기다.
아, 그러네요. 아, 제가 오늘 이렇게 모신 이유는 우리 더지 진로 상담 같이 어머님하고 네, 같이 하려고.
네. 진로 상담. 우리 더지 진로 정해졌어요, 선생님.
맞아. 벌써요?
네, 방송 쪽으로 가기로 했어요. 그치, 더지야?
우리 지금 교실 먹방 연속 2번 대박 났어.
너무 좋다.
아, 이번에는 우리 그 닭다리 먹을까, 닭다리?
닭다리?
어.
닭다리 좋지. 아유, 우리 아들 아주 천재야, 천재.
아, 예, 어머님, 그건 알겠는데 저랑 진지하게 상담을 한 다음에 진로를 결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 그 진로 지금 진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맞아, 맞아.
아, 우리 아들은 방송 쪽으로 진출을 해야 된다니까요.
아니, 그렇게 아들 미래를 섣불리 결정하면 안 돼요.
어머머.
진지하게 결정을.
아, 지금 보니까 발가락 쌤이 우리한테 져갖고 질투하나 보다, 질투해.
어머머머, 내가 눈치가 없었네. 아유, 어쩐지 아까부터 미간에 아주 인상이 푹 써져 있고 말투도 화난 것이 아주 배가 아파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아니, 누가 인상을 썼다고 그래요 지금? 뭘 질투해 너는?
봐봐, 지금 인상 쓰고 있잖아요.
맞아, 여기가 지금 있는데.
아유, 말투도 아주 화가 많이 정말.
맞아, 맞아.
아니, 그럼 내가 지금 쪼잔하게 교실 먹방 때문에 화났다 이 얘기예요?
왜 이렇게 화를 내요?
아, 빨리 하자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아우, 진짜. 뭐가 지나쳐요? 에? 야, 더지, 눈알마녀, 다음에 제대로 한번 교실 먹방 붙어.
왜 그래요, 발가락쌤? 아니, 발가락쌤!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진짜. 아, 어떻게 복수하지? 그래, 광자가 있었지? 광자랑 편 먹고 교실 먹방 해야겠다. 어, 여보세요, 광자야, 나. 아, 데프콘 어머님, 아, 안녕하세요. 예. 아이, 광자 폰인데 왜 어머님이 받으세요? 광자가. 아, 진짜요? 그러니까 광자가 미국으로 유학을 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선생님. 공부에도 전념 좀 하고 저 영어 공부 좀 시키려고 결정을 그렇게 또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광자 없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우미고 발가락쌤. 아이고 우리 선생님이 광자를 억수로 아끼는갑다. 아이 울지 마세요 선생님. 아 왜 울어?
그게 아니고요. 저 광자랑 교실 먹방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 지금 그러니까 강자가 가서 슬픈 게 아니라 지금 교실 먹방을 못 찍어서 이렇게 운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광자야 뭐 가든 말든 상관없는데 저 교실 먹방 꼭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광자랑 찍어야 대박 나는데. 아, 그렇게 나는.
진짜 너무한다 선생님. 지금 유학을 간다는데 선생님은 지금 그 교실 먹방이 그게 그렇게 큰 문제예요?
예, 큰 문제예요. 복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엄마야, 나 이 쌤 진짜 정없다.
어떡하지?
말 나온 김에 데프콘 엄마 저랑 같이 편 먹고 교실 먹방 찍지 않으실래요?
아이고, 내가 발가락 쌤하고 왜 교실 먹방을 찍습니까? 예? 됐거든요. 아이고, 나 진짜 이 사람 어이가 없네. 어머, 참나 먹방을 못해가지고.
그러면은 나는 눈알마녀 어떻게 이기지?
지금 눈알 마녀라고 했습니까?
아, 예, 저 눈알마녀랑 지금 경쟁하고 있는데 눈알마녀 먹방이 너무 잘 돼서 지금 복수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눈알 마녀가 먹방이 잘 됐어요?
네, 너무 잘 돼요.
아니, 그 잘 되면 안 되는데. 내가 더 잘 먹는데.
아, 눈알마녀 진짜 잘 먹던데.
내가 더 잘 먹는데.
아, 그래요?
아이고, 이거 안 되겠네. 그럼 저랑 먹방 합시다, 우리 같이. 예? 와, 이 먹방 이게.
아, 잠깐만, 지금 우리 같이라고 했어요?
하! 좋지요, 뭐. 내가 눈알 마녀보다 더 잘 먹는데. 그럼 우리 같이 먹방을 하고.
아, 그래? 그 눈알마녀 닭다리 먹는다 그러던데?
닭다리 내가 더 잘 먹을 수 있어. 예?
아, 그래요?
닭다리보다 더 큰 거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합시다.
더 큰 거? 오케이!
와, 내가 덩어리도 이길 사람이야.
<laughs>
내가 눈알 마녀를 못 이기겠어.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와, 어이가 없네.
그러면은 뭐 먹으려고 제가 생각했냐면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먹방 맛있겠다, 그지? 이제 치킨을 먹으면 될 것 같아.
진짜 먹방은 최고로 잘 먹는 것 같아요.
치킨을 먹으면은 그래도 엄마, 엄마.
어머, 미안. 내가 요즘 눈이 안 좋아가지고. 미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유, 일어나요.
이게 진짜 이씨.
선생님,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나!
아, 괜찮으세요?
아씨, 이게 치사하게 다리를 걸어?
뱃살 때문에 안 보였나 보네. 너 서 있을 때 뱃살 때문에 발가락 안 보인다며?
엄마, 누가 그러는데? 발 보이거든? 어? 발 여기 보이거든? 여기 이거 핑크색 보이거든? 발 보이는데?
네 발, 뱀 있다, 뱀.
엄마 어디 있어?
뻥이지롱. 이것도 뱃살 때문에 안 보이나 봐.
진짜 추마하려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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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정들 하시고 그러면 우리 이러지 말고 내일 교실 먹방으로 붙읍시다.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그래, 그래.
너무 좋은 생각.
교실 먹방. 그래. 먹방으로 한번 붙어보자. 니 뭐 먹는데? 니 내일 닭다리 먹는다며?
하하, 남이사 뭘 먹든 무슨 상관이야. 너는 뭐 먹는데?
하, 그렇게 궁금하면 내일 네 눈알로 쳐다보든가. 이 눈알 마녀. 야! 생에 가시죠.
가시죠.
아이고 참 말도 안 돼.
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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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제가 챙겨줄게요.
가자, 가자. 더지야, 너 교실 먹방도 꼭 이겨야 된다. 어? 너 데프콘 하는 거 봤지?
너무 괘씸하더라고.
그러니까 자, 오늘도 화이팅.
아, 알겠어, 알겠어.
화이팅.
엄마, 시청자 들어온다, 시청자.
그래, 그래.
두더지와 교실 교실먹방!
눈알 마녀의
오늘은 BBQ 황금 올리브 닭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지야, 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약이 뭔지 알아?
어? 맛있느냐?
응.
뭔데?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와, 삐약삐약! 아, 나도 치킨 먹을 때 닭다리만 먹는 게 소원이었는데, 아, 너무 맛있다.
맞아, 맞아, 너 먹어. 맛있어.
음. 음.
엄마, 근데 데프콘 아줌마랑 발가락쌤은 뭐 준비했을까?
응? 뭐 고등어 같은 거나 먹겠지.
고등어라니! 야, 그렇게 뻔히 읽히는 수법을 우리가 준비했을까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돼지가 왔네.
까분다 까불어. 아이고, 그 코딱지만한 닭다리로 그 간에 기별이나 갈라나 모르겠네.
아이고, 기별 간다가.
저거 뭐야? 엄마, 저거 칠색조 아니야? 칠색조?
<laughs> 칠색조래 바보 같은 놈.
멍청이야.
칠색조가 아니라 칠면조 다리라는 거다 임마.
아니, 이거 칠면조 다리가 아니라 데프콘 엄마 다리 아니야?
때리비까?
가만두지 마세요. 네.
아유씨, 내가 진짜 폭력은 안 쓴다. 아유, 선생님, 우리는 이렇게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고요.
그래요, 교실 먹방으로 발라버립시다.
짠!
Cheers. 긴장 푸시고.
예, 아이고, 발가락 쌤과 아, 예.
발가락 쌤과 아이 타이밍 늦었잖아. 다시. 자, 다시 나부터.
네.
발가락 쌤과 아이 발가락 쌤.
선생님과 아, 발가락 쌤, 아, 쌤.
요즘 쌤이라고 해. 아, 다시.
시작.
발가락 쌤과 교실 먹방.
발가락 쌤과 데프콘의 교실 먹방.
오늘은 거대한 칠면조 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제가 요 칠면조 닭다리를, 아니, 칠면조 다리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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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이 처음이라.
닭다리 아니고 칠면조 다리. 집중, 집중.
<laughs> 칠면조 다리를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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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 밥
아, 근데 내 컨텐츠는 이 먹방과 지식이 함께하는 컨텐츠거든요. 아, 여러분들 이 미국에서 추수감사절 때 칠면조를 먹거든요. 이 유래에 대해서 아세요? 유래 알아? 두더지 알아?
유래
눈알마녀 모르죠?
유라를 뭘 하세요?
<laughs> 아이, 무식해, 무식해.
무식해, 무식해.
미국 17세기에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넘어오잖아요. 그래서 첫 수확을 하는데 그 감사의 의미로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을 초청한 거예요. 그때 선물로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이 칠면조를, 야생 칠면조를 선물한 거지. 아, 알겠죠, 알겠죠.
예.
들어봤죠? 알죠, 알죠.
지루해, 지루해.
<laughs> 에이, 그쪽은 뭐 치킨의 유래에 대해서 모르지? 두더지? 너 치킨 왜 먹어?
맛있으니까 먹죠.
멍청한 거.
<laughs> 멍청해, 먹을 줄만 안다.
자, 이제 설명이 다 끝난 것 같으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먹자, 먹자.
어메, 먹어본다.
우와, 이거 한 1kg는 되겠는데?
그럴게요.
와, 1kg나 돼요? 엄청 먹었네.
네.
마치 데프콘 엄마처럼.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
그러니까요.
예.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 오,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아, 나 먹어볼게요.
아, 광자는 어디 가고 데프콘 엄마랑 하냐고요? 아, 광자는 조만간 미국으로 유학 간대요.
그랬습니다. 아, 공부 좀 시키려고. 제 남편이 미국의 의과대학의 의사 선생님이거든요.
아, 지금 미국에 계신 거구나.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또 딸내미가 하나 있습니다. 그 광장 쌍둥이.
아, 광자한테 쌍둥이가 있었어요?
일부러 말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 광자가 가고 그 딸내미가 이제 여기 와가지고 교환이지, 교환.
아, 역시 배운 집안은 달라.
<laughs> 그래서 내가 고등어 많이 먹었다, 이가 많이 먹이고 이 머리 좋아라고.
<laughs> 광자는 거기 가서 이제 광자 아버님이 봐주시는 거구나.
<laughs> 아빠한테 잠깐 가 있고 이거 딸내미가 오고.
아, 역시 대단하다, 대단해. 야, 역시 머리 좋은 집안은 달라.
맞습니다. 그렇게요.
두더지 집안이랑 다르게. <laughs>
아유, 엄청 힘들어 보인다 진짜.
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아유, 힘들면 포기해요.
그냥 순순히 포기하시지, 좋은 말 할 때.
데프콘 엄마 지금 엄청 지치고 힘들어 보이거든?
계속 들고만 있으면서 말이 많아요. 두더지 엄마.
내가 한번 보여줄까?
내가 한번 보여줄까?
보여줘!
그래, 보여줘!
와.
아, 배불러. 엄마, 나 진짜 이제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
그래, 더지야. 엄마 데프콘 엄마한테 지기 싫단 말이야. 어? 좀만 힘내, 좀만. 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저기는 한계인가 봐요.
그러니까요.
오! 시청자 수 우리 폭주했어요, 폭주. 와! 나이스. 그러니까 역시 아, 나 데프콘 엄마랑 하기 진짜 잘했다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광자 아빠는 머리 좋아서 미국까지 가 있는데 데프콘 엄마 무식해가지고 이게 먹는 거 하나 진짜 잘해.
아유.
아, 진짜 단순 무식하게 먹는 거. 아, 역시 데프콘 엄마랑 하기 잘했어. 역시 괜히 돼지가 아니야. 잘 먹으니까 살.
선생님! 아니 지금 같은 팀이면서 지금 자꾸 약간 사람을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칭찬하는 거야. 데프콘 엄마.
단순 무식하고 뭐 돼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왜 같은 팀입니까?
아, 나 돼지처럼 잘 먹어.
돼지 아니야 선생님! 엄마 일로 와봐요. 아니 진짜 내가 참으려고 했는데 가만 안 있을 거다 내가.
그게 아니야.
데프콘 발령!
발가락쌤, 발가락쌤, 엄청
다음번엔 내가 진짜 꼭 밟아줄게. 아이씨, 발가락 진짜.